석가탄신일부터 어린이날까지 연휴 계획은 어떻게 세우고 계시나요? 연휴기간 코로나19로 해외여행 대신 국내 여행을 계획하는 시민들이 늘어나면서 방역당국은 감염이 재확산되지 않을까 걱정이 큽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예년과 비교하면 이용 승객이 절반 수준인 부산역. 모든 직원들은 마스크와 장갑을 착용하고 하루 2번 모든 출입구와 주요 고객 동선에 대한 방역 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징검다리 황금 연휴를 앞두고 오가는 사람들이 차츰 늘면서 일부 선호 시간대 노선은 이미 좌석이 매진됐습니다. 29일 저녁 시간대 KTX 경부선과 호남선, 전라선 하행 열차 대부분이 매진됐고 30일 오전 시간대는 강릉선 하행 일부 열차까지 매진 상황을 보였습니다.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철도역의 방역이 중요한 만큼 연휴 기간에도 심각 단계에 준하는 방역 체제를 유지한다는 계획입니다. 5월 5일 어린이날까지 최장 7일간의 연휴. 코로나 여파로 사실상 해외여행이 불가능하다 보니 대부분 국내 여행을 계획한 것입니다. 방역당국은 이번 연휴가 코로나19 재확산의 고비가 될 것으로 보고 있어 감염 예방과 확산 방지를 위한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 중에 이용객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이에 따른 감염 확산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역에서는 하루에 2번 이상 손님들이 많이 다니는 곳을 집중 방역하고 있고 또 해외 입국자들에 대한 우려가 있는데 이분들의 동선은 일반 고객들과 완전히 분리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 제주도를 방문할 것이란 시민들도 늘고 있어 밀접 접촉이 발생할 수 있는 장소 방문 자제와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철저하게 이행해 줄 것을 방역당국은 당부하고 있습니다. 부산뉴스 김윤정입니다.